안녕하세요, 쏘잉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코르셋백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디엠으로 코르셋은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하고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도 최대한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우선 대략적인 설명부터 드리자면 의상의 마무리를 할 때 방법이 보통 두 가지가 있어요. 왼쪽 사진에서 지퍼를 달아주시면 우리가 흔히 아는 원피스 형태로 마무리가 되는 거고, 코르셋 형태로 마감하시면 오른쪽 사진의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건데, 이 코르셋 형태의 마무리를 하실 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두 번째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 첫 번째 방법도 그냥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 왜 코르셋을 사용하는지 알아야겠죠? 이유는 쉽습니다. 내가 살이 찌더라도 혹은 빠지더라도 모두 입을 수 있기 위해서예요. 아니면 내가 아닌 다른 체형의 사람에게 입혀야 하기 때문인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코르셋이 두 가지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늘려주거나 조여주거나. 그럼 그걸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바로 보실게요. 자, 첫 번째 코르셋 방법은 늘려주는 방식으로 여유분을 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는 두 번째 방법을 보시면 이해가 가실 텐데, 우선 이 패턴이 지금 내 몸에 아주 딱 맞는 패턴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까 늘려주고 조여주는 기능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늘려주는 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간단합니다. 백 센터 부분은 원래는 지퍼가 달려야 하는 부분을 오 센티미터 정도 늘려주는 겁니다. 그럼 양쪽이니까 총 십 센티미터가 늘어나겠죠? 그럼 내가 살이 찌더라도 십 센티미터는 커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조이는 건요? 바로 백 원 패턴과 백 투 패턴 사이에 고리를 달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원래 내 사이즈보다 줄어들므로써 내가 살이 빠지더라도 몸에 꼭 맞게 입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방법이 늘려줌으로써 완성되는 코르셋 방법이자 웨딩샵에서 흔히들 쓰는 방법입니다. 다만 이걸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것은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엔 예쁘게 마무리하기가 어려워요. 특히 스커트와 깔끔하게 연결하기가 까다로운 방법입니다. 그럼에도 코르셋 형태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넣어봤어요. 그럼 두 번째 방법 바로 시작할게요. 두 번째 방법은 잘라줌으로써 완성되는 코르셋입니다. 아까는 늘려줘서 살이 찌는 걸 커버해줬는데 지금은 아예 과감히 커팅함으로써 커버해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난해하지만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보시면 이 원피스가 마네킹에게 아주 꼭 맞는 사이즈죠. 이번엔 백센터에 여유를 주는 게 아니고 아까 고리를 달아라 라고 말씀드린 부분 백 원과 백 투 사이 그 선을 기준으로 잘라줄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빨간 테이핑이 되어 있어요. 이 선을 기준으로 잘라줄 겁니다. 바로 이렇게. 자르실 때는 스커트까지 포함하셔야 하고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게끔 자연스럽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정해진 센치는 없어요. 내가 원하는 만큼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만 너무 과하게 커팅하시면 다 만들었을 때 안 예쁘니까 백 원 패턴 안에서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고리를 달아줘야 하는데 고리 만드는 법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 그 전에 고리 모양에 대해서 말씀드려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왼쪽에 동그란 모양, 그리고 오른쪽에 넓적한 모양. 두 개 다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넓적한 걸 선호해요. 훨씬 튼튼하고 만들기가 쉬워요. 동그란 모양은 아무래도 입체적이라 비교적 덜 튼튼하게 박히고 무엇보다도 만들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물론 광장시장 쪽에 부자재 파는 곳 가보시면 완성품을 팔기도 하시지만 정말 비싸고 모양도 썩 예쁘지는 않아요. 심지어 사장님들조차 그냥 넓적한 모양으로 만들라고 하실 정도예요. 그래서 저는 넓적 모양 고리로 알려드릴게요. 고리를 만드실 때는 대각선, 흔히들 바이어스라고 하는 방향으로 재단을 하시는데 이때 가로 폭은 저는 완성이 됐을 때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의 고리를 선호를 해서 시접 포함 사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줬습니다. 이건 여러 가지 폭의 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내가 한 디자인에 어떤 게 나을지 혹은 어떤 폭이 제일 마음에 드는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세요. 정해진 건 없습니다. 보시면은 사 센티미터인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 반으로 접어주면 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시접이라고 봤을 때 시접을 박아주면 완성본은 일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일 센티미터 쭉쭉 박아주세요. 그리고 이때 꼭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 우리는 요거를 다 박아준 다음에 뒤집어야 돼요. 그러면 안감인 상태에서 박으셔야겠죠? 뒤집었을 때 겉감이 나오려면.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직선으로 쭉 박으시다가 선이 끝날 때쯤, 끈이 끝날 때쯤 박으실 때는 대각선으로 살짝 빼주세요. 그러니까 입구가 좀 넓어지게. 그래야지 뒤집으실 때 쉽게 잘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뒤집어주기 전에 시접을 짧게 잘라줄 거예요. 자르지 않으면 뒤집기도 어려울 뿐더러 뒤집고 나서 모양이 예쁘지가 않습니다. 요런 뒤집개 이용하셔서 뒤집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인터넷 쇼핑몰 같은 데 보시면 파니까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 뒤집으셨으면은 요 상태에서 다림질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자르시기 전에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시면서 어느 정도 길이로 하면 좋을지 그런 거를 보시고 길이 맞춰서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짠! 요렇게 고리를 배치해 봤는데요. 일단 고리 사이의 간격은 오 센티미터 정도로 했습니다. 요 간격도 정해진 건 없는데 저는 보통 가벼운 느낌의 원피스의 드레스는 오 센티미터 간격, 무겁거나 화려한 드레스는 조금 더 촘촘하게 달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튜토리얼이라 고리를 끝까지 달지 않았는데 실제로 하실 때는 표시 부분까지 꼭 끝까지 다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요 오른쪽 모양에서 박음질을 해주셔야 돼요. 절대로 왼쪽인 상태에서 박음질을 하시면 안 되고 오른쪽 상태에서 박음질을 하셔서 뒤집으셔야 요 왼쪽에 완성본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왼쪽인 상태에서 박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 요 오른쪽 지금 펼쳐진 모양 요 상태에서 박음질을 하시고 뒤집어 주셔야 완성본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요 상태에서 안감까지 달아주시면 고리 달기는 끝입니다. 끈까지 껴준 모습인데요. 요 끈 만드는 거는 아까 고리 만드셨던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그냥 길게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끈 만들기가 너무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한 것처럼 드레스의 색깔에 맞는 리본을 사용하셔서 그냥 끈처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정말 다 끝나가는데요. 만약에 나는 섹시한 게 좋다, 과감해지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끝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느낌이 날 거예요. 하지만 저는 노출이 싫어요 하시면 다음 단계까지 쭉 봐주세요. 다만 아무리 섹시한 게 좋아도 사진처럼 엉덩이 부분까지는 가려주셔야겠죠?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저 빈 공간을 채워줄 수 있는 막을 만들어줄 건데요. 사실 이것도 정해진 틀은 없어요. 그래서 대략 내가 필요한 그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먼저 측정을 해줄 거예요. 측정한 길이가 나오셨다면 그 기장에 한 여유분 삼 센티미터 정도를 더해서 이런 모양으로 패턴을 그려주세요. 이것 또한 정해진 센티미터는 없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그냥 사다리꼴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다 그리셨다면 시접을 일 센티미터 표시하셔서 재단을 해주시는데 총 두 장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안감, 겉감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안 나오지만 안감에 접착 심지를 부착해주세요. 그럼 훨씬 탄탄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까지 붙이셨다면 이제 안감, 겉감끼리 박아주신 다음 뒤집어서 다림질 해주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마무리까지 한 모습인데요. 끈의 리본은 갈라진 틈으로 쏙 넣으셔서 따로 만든 백리본을 달아주셔도 되고요. 사진처럼 그냥 장식용으로 놔주셔도 괜찮습니다. 만들고 보니 살짝 설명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이 있어서 다음에 코르셋 드레스를 만들게 되면 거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퍼 다는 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